수능 대박 나자고 KAIST 박사가 벌인 뜻밖의 일. 수능 입시에서 대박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러 좋은 대학들이 있는데 그런 대학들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머스크한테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 머스크는 아마 뉴럴링크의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의 뇌에 외부의 기계에 있는 그 지식과 정보를 이식하는 기술, 그 기술을 이용하면 수능에서 대박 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제게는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머스크는 머스크의 방법으로, 나는 나의 방법으로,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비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네, 수능 응원 메시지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이렇게 보드판이랑 그리고 엿이랑 본드랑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잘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접착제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 엿이 끈적끈적 해가지고 엿 자체로도 이렇게 좀 붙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래도 그걸로는 확실히 붙지 않기 때문에 접착제를 붙여보겠습니다. 접착제를, 이거 오랜만에 공작을 하니까 아이고 즐겁네요. 와, 이거 보통 정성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 밑에 쪽에 이렇게 스티커도 붙였어요. 건강하자, 힘내 힘내, 사랑한다, 가는 길은 힘들어도 좋은 길로 가자, 재밌게 살아라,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까지 붙였어요. 그리고 지금 위에다가 별을 붙이고 있습니다.
별을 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면 좋겠어요. 별처럼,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너무 재밌네요. 참, 생각지 못하게, 생각지 않았는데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빨간 바탕이라 가지고 지금 빨간 별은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하나 붙여놓고, 마지막으로 자, 이 색깔, 이 빨간색은 진짜 진짜 <laughs> 배경색하고 같은데 그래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혹시 이거 좀 돈, 이 은화 두 개 한번 더 붙여볼까요? 한번, 크게 어울리지 않는군요. 네, 크게 어울리지 않아서 은화는 붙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큰 금화, 예, 큰 금화, 예, 요거 금입니다. 금. 자, 어떻습니까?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이 정도면 아주, 아주 근사한 수능 대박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요? 아, 여러분, 너무 뿌듯합니다. 유튜브 시작하면서 첫 영상을 이걸로 만들 건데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유튜버로 이게 시작하는데, 예, 그 유명한 유튜버 한번 될 수 있게 여러분들 팍팍 좀 밀어주세요.